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선생님. 오랜만에 이제 블라인드를 저희가 준비를 했는데요.
네.
제가 바로 불러드릴게요.
네. 이번은 직장인은 아닌 것 같고 사업에도 소질이 있으면서 재능이 많은 것 같아요. 스포츠 쪽도 재능이 있으시고 그리고 노래, 연기 어, 그런 쪽에 재능이 많으신 분인 것 같아요. 돈은 잘 버는 것 같은데 돈은 없네요.
돈은 잘 버는데 돈이 없다고요?
음, 돈이 샌다는 말이죠.
어.
버는 족족 새는 것 같아요.
그 샌다는 게 뭐 어느, 어떤 식으로 어떻게 새는지 그런 것도 나와요?
음, 어디 투자를 하신 것 같은데?
어.
음, 짜증이 많이 나 있네요.
현재, 현재 심 상태인가요?
네, 네. 짜증이 많이 나 있네요. <laughs> 돈을 많이 잃으셨나?
아이고, 왜 그럴까요?
이분은 투자해서 안 되는 분인데 투자를 좀 하시는 것 같아요. 돈놀이를 좀 좋아하시는 것 같아요. 여자 관계가 좀 복잡한 사람인 것 같습니다.
이분, 이분이 결혼을 하셨어요.
여자도 좋아하고요. 음. 결혼하셨어요?
네.
부부 사이가 별로 안 좋은 것 같아요.
아, 진짜요?
네, 네. 부부 사이가 안 좋은 것 같습니다.
그 혹시 안 좋은, 그러니까 이, 말 그대로 이혼수가 있나요?
이혼하지는 않는 것 같아요. 이혼하진 않습니다.
아, 그냥 싸움.
남, 남, 음, 네.
다행이네요.
이 남자분도 돈은 많은 사람인데 이분보다 아내분이 돈이 더 많은 것 같아요.
네.
그 이 남자는 많이 벌지만 많이 새기 때문에 아내분이 남편의 돈을 관리하는 것 같진 않고 각자 하는 것 같은데 이 여자분이 돈이 더 많습니다.
네. 네. 네.
결론적으로는 경제력은 여자가 더 좋다. 음.
오.
그래서 돈 때문이라도 이혼은 안 할 것 같아요. 이혼 얘기가 왔다 갔다 하긴 하지만 이혼은 하지 않습니다.
네. 아, 다행이네요.
남자가 원치 않아요. 싸우는 이유에는 여자 문제가 있을 것이며 사소하게 주변에 여자들이 많다 보니 어, 소소하게 그런 문제들 때문에 많이 다투는 것 같아요.
그러면 지금 이 블라인드 주인공의 요즘 건, 건강 상태는 혹시 괜찮은가요?
음. 네. 음. 운동도 제법 하시는 것 같고 등산도 하시는 것 같은데 몸 관리는 하시는 것 같은데 술을 많이 드시는 것 같아요.
네.
네, 그래서 간도 안 좋고요.
아,
요즘 같은 경우에는 이제 스트레스로 인한 문제가 있는 것 같아요. 간도 안 좋고 소화도 안 되고 좀 몸이 붓는 것 같기도 하거든요.
그럼 어떡해요?
술을 일단 끊으셔야죠. 그 스트레스를 안 받으셔야 되는데 요즘에 특히 스트레스를 많이 받으시는 것 같아요.
음,
그래도 운동은 꾸준히 하시는 분인 것 같아요.
다행이네요.
음.
아까 선생님께서 그 싸우는 거 그것 때문에 이분 뭐 구설수 나거나 이런 일이 있을까요?
음. 그렇게 크게 이슈되거나 그런 일은 나오지 않아요.
음.
관리합니다. 그러나 주변에 여자가 많다 보니 이걸 작정하고 달려들면 잡을 수 있을 것 같긴 한데, 그냥 이렇게 봤을 때는 그냥 사람 좋고 여친 주변에 여사, 여사친이 많은 그냥 사람 좋은 사람으로 보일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냥 연락을 자주 하는 그런 사이?
음.
그 정도?
어쨌든 결혼을 했으면 아이를 이렇게 낳을 거 아니에요. 그런 게 보일까요? 어.
현재로 봤을 때는 아이가 없고요.
네.
앞으로도 보이진 않아요.
어.
그렇다고 아기를 지었거나 낙태 아기가 보이는 것도 아니고요.
네.
아이를 가지려고 노력은 하신 것 같은데 저는 무정, 무정자증 같은 그것까지는 아닌데 남자 쪽에 문제가 있는 걸로 보입니다.
와, 그런 것도 보여요?
음, 질문하기 나름이죠.
마지막 질문인데요. 네. 이분의 앞으로의 행보가 어떨지.
이분은 앞으로도 돈은 잘 버실 것 같아요.
네. 어.
근데 투자도 역시나 많이 하실 것 같고요.
<laughs>
네, 어느 정도 살긴 살지만 돈이 많다거나 그렇게 부자로 살, 살지는 못하는 것 같고요. 그냥 남들 사는 만큼 그냥 그냥 살면서 사람 좋아하고 운동 좋아하고 앞으로도 그렇게 사람들과 어울리면서 자기 취미생활 하면서 아내와 살, 살 것 같은데, 이 두 분의 가정에서는 음, 결혼 생활은 여자분은 썩 그렇게 행복하지 못한 결혼 생활이고요.
평범? 네.
이분 앞으로도 여자 관계는 좀 복잡합니다. 이 남자 자체에 여자들이 좀 따르는 것도 있어요. 그리고 이분도 또한 술 좋아하고 여자 좋아하고 하다 보니 오는 여자 막지 않는 그런 형국이거든요.
네.
음,
아, 안 좋다.
그쵸. <laughs> 남들이 볼 때는 그냥 사람 좋아하고 같이 어울려서 이렇게 잘 사는 것 같지만 그 속을 들여다보면 이 여자는 속이 좀 썩을 것이다.
음. 이분은 선생님도 아시는 분이에요.
음, 네.
가수 이정이요.
이정,
네, 알죠? 본명은 이정희고요.
이정희,
네. 현재는 천록담으로 활동을 하고 있어요.
청록담?
천록담.
음, 음,
백두산 천지할 때 천, 록은 뭐라고 설명해야 돼? 록, 록.
로.
홍록기 할 때 록. <laughs> 담장할 때 담. 네.
이분 근데 사업하시나요?
음악학원 아마 사업하실 겁니다.
아, 음악학원.
네, 왜요?
음, 사업하는 사람으로 보여서.
음,
음, 아까도 얘기했지만 사업을 하면서 가수, 그러니까 노래도 잘하고 스포츠도 좋아하고 끼가 많은 사람으로 보였거든요. 근데 이분은 음, 앞으로 노래로 더 올해인가? 음, 올해, 저는 올해로 보이거든요. 올해쯤에 노래로 대박을 좀 칠 것 같아요.
올해?
네.
이미 지금 지나간 거 말고 앞으로 예.
아, 아, 올해, 올해 안에.
지, 지금 미스터트롯 쓰리
또 있는 거예요?
음.
최종 삼 인에 들어서 네,
어, 그래요? 그것도 대박인가요?
대박이죠? 어떻게 보면은
자기 음반을 내서 그게 대박이 나는 게 아니라 다른 프로그램을 통해서 그런 식으로 미스터 트롯이나 이런 것처럼 그런 식으로 좀 대박이 날 것 같아요.
어. 네.
뭔가 하여튼 좋은 일이 있는 거네요.
그쵸.
그러면 신장암을 앓고 지금 처음 복귀하신 게 트롯 가수였거든요. 어때 보여요? 신장 이제 괜찮아 보여요?
신장이죠?
네, 신장, 콩팥.
다 난 건 아닌 것 같아요. 앞으로 재발 가능성이 있습니다. 지금도 내재돼 있고요. 다 나은 게 아니기 때문에 삼 년 안에 재발이 될 것 같아요. 계속 약을 먹으면서 해야 되는 건데 완치로는 안 나와요.
아, 진짜요?
그래도 오래 사신다. 운동을 하시는 분이라서 그런지 몰라도 아프긴 하지만 그래도 오래 사시고 그래도 건강합니다.
네.
아픈 거 치고는. 앞으로 음식이나 주류 쪽, 뭐 호프집이나 커피숍이나 요런 거를 계획 중이신 것 같아요. 사업을 더 하려고.
아. 오.
근데 그게 잘 될 것 같습니다. 네, 맞습니다. 그 사업이 잘 될 것 같아요. 그리고 한 가지 더, 아내분한테 조금 더 잘했으면 좋겠습니다.
네.
<laughs> 너무 자주 싸우시는 것 같아요. 본인이 잘못을 좀 모르는 것도 있고, 그러니까 아내만 뭐라 하는 것 같아요. 본인 잘못을 인정 못하고 아내한테만 막 뭐라 하는 것 같은데, 그러다 보니 같이 막 싸우는 거잖아요.
아. 네.
남들 하는 만큼이나 하는 만큼 아내한테도 좀 더 자상하고 친절하게 잘 해줬으면 좋겠습니다.
네. 네.
이상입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땅군!